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컷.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김밥 먹어야지. 김밥 어딨어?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아, 저쪽 방에. 저쪽 방. 저 노래 부르는 거 똑같아. 해봐 노래.
목 쉬어요. 하지 마.
일기장이 되고 싶어 알 수 없는 너의 그 비밀도.
게장이 되고 싶어.
그건 안 똑같. 희성?
게장이 되고 싶어.
뭐가 끼라고요? 저 원래 이런 목소리라서. 저 김준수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뭐 이렇게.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김준수입니다.
동원이 머리 아 그렇게 잘랐어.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이제 저의 진짜 개인기를 발견했어요. 개인기. 너의 그 비밀도.
시아준수 왔어? 시아준수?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아무리 봐도 얘 머리 진짜 옛날 동방.
아, 목소리 진짜 귀여워.
찍고 있었어요?
신나게 가자.
데리고 와. 몇 살?
잔디모 할 때 하는 말이죠. 제가 몇 개월 뒤에요. 그거 던질게요. 네. 옷 이렇게 던져. 삼촌, 서울에 이사 서울에서 간다며요.
가야 되는데.
잔디모 보고 같이 살자며요.
됐어. 옷 잘 입어야 돼, 어머니.
최대한 안 건드리고.
형 이쪽으로.
옷.
또 마이크 잡으시고요. 네. 자, 트로트를 사랑하는 많은 분들이 현재 방송을 보고 계신단 말이죠. 우선 카메라 보시고 인사 한마디 해주실까요?
안녕하세요. 탑식스의 막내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트로트 어워즈에 임하는 각오 한마디 해줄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이렇게 레드카펫도 처음 밟아보고 그리고 이렇게 형 삼촌들이랑 같이 나와서 정말 영광스러운 자리이고요.
네.
그리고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계속 꾸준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리고 오늘 이민재 씨도 너무
레디 큐!
네.
효도합시다.
전화 많이 주고 동방신기 빨리 가자.
안녕하세요, 김준수입니다.
동방신기.
일기장이 되고 싶어.
안 간대.
안 간대.
아빠 안 간다.